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오늘은 공업수학 Part A-1의 제 이계 상미분 방정식 일곱 번째 시간인 매개변수 변환법을 이용한 비제차 상미분 방정식 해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차 상미분 방정식에서 저희가 처음에 이제 일, 이, 삼은 제차 방정식 관련된 이제 내용이었고요. 사는 이제 상수 계수는 아닌데 우리가 적절한 방법을 통해서 저희가 풀 수 있는 오일러 코시 특수한 방정식이죠. 여기에 대해서 했었고, 또 이 점 오는 이제 선형 독립과 해의 존재와 유일성에 대해서 저희가 했었고요. 그리고 이 점 육부터 이제 비제차 상미분 방정식에 대한 해법인데, 이게 이제 세 개가 이제 상미분 방정식에 대한 해법이죠. 그렇죠? 이 두 개는 이게 비제차 상미분 방정식의 모델링이고, 그렇죠? 저번 시간에 이제 미정계수법을 통한 상미분 방정식의 해법을 했다면은 이번 시간에는 매개 변수 변환법을 통한 이계 비제차 상미분 방정식의 이제 해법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계 비제차 상미분 방정식 푸는 방법 중에 저번 시간에 이제 미정계수법에 이어서 저희가 매개변수 변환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미정계수법을 잠깐 보면은, 미정계수법은 우리가 미정계수법은 이제 와이에프를 우, 우변에 있는 이제 알엑스하고 비슷한 형태로 우리가 놓고 푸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미정계수법 같은 경우에는 미정계수법은 와이에프를 알엑스하고 비슷한 형태의 함수라고 놓고 푸는 거고, 이 매개변수 변환법은 비제차해 와이에프가 제차해하고 비슷한 형태라고 보는 거죠. 그렇죠? 와이에프가 이제 와이에이치로부터 이제 파생을 했다 보는 거예요. 그렇죠? 얘가 이제 매개변수 변환법이죠. 그렇죠? 변환법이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일단 와이에이치로부터 파생이 됐다고 보는 거니까 와이에이치부터 먼저 구해야 되겠죠. 반드시 먼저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와이에이치가 제차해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비제차해도 비슷한 형태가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와이에이치가 이러면 이제 와이원과 와이투는 그대로 오고, 그렇죠. 비슷한 형태니까 씨원과 씨투 대신에 x에 대한 함수 유원과 유투를 대입한다 이거죠. 그래서 상수 씨원, 씨투 대신에 독립변수 x에 대한 함수 유원, 유투를 대입한 형태다. 그렇죠? 그러니까 와이에이치가 씨원, 와이원 더하기 씨투, 와이투, 그렇죠? 이러면은 와이에프는 그대로 따라하는 거죠. 와이원이니까 와이원 그대로 하고 와이투도 그대로 내려오고 씨원하고 씨투 대신에 그렇죠. 유원, 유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더하기 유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형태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그렇죠. 여기 보면 이제 와이에이치가 씨원, 와이원 플러스 씨투, 와이투고, 그렇죠? 와이에이치 다시가 어떻게 씨원, 와이원 다시 더하기 씨투, 와이투 다시 이렇게 되죠. 와이에프를 미정계수법으로 하면 와이에프가 와이에이치와 같다고 가정하기 때문에 유원, 와이원 더하기 유투, 와이투 이렇게 될 거고, 그렇죠? 와이에프 다시도 와이에이치 다시와 같으니까 그대로 오죠. 그렇죠? 와이원 다시 더하기 와이투 다시, 그렇죠? 이렇게 되고, 그 유원, 유투 이렇게 될 거라고 가정하는 거죠. 그렇죠? 실제로는 그렇게 안 되지만은 그 와이에이치 투 다시가 씨원, 와이원 투 다시고 더하기 씨투, 와이투 투 다시면은 와이에프도 투 다시도 유원, 와이원 투 다시 더하기 유투, 와이투 투 다시 이렇게 된다고 가정을 하는데, 이건 안, 왜 이게 안 되냐면은 이렇게 되면 제차이하고 비제차이가 같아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와이에프와 와이에프 다시가 U, 와이에이치, 와이에이치 다시를 이제 따라간다고 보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정리를 하면은 어, 이렇게 됩니다. 정리를 하면요. 일단은 일단 와이에프, Y, 그렇죠. Y, 그렇죠. 그렇죠. 와이에이치가 제차이가 씨원, 와이원 더하기 씨투, 와이투고, 그렇죠. 와이에이치 다시가 씨원, 와이원 다시 더하기 씨투, 와이투 다시 이렇게 되죠. 그럼 매개변수 변환법이면 얘에서 이제 파생이 됐다고 보는 거기 때문에 와이에프가 와이원하고 와이투를 그대로 가지고 가고 유원 더하기 유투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리고 와이에프 다시가 어떻게 됩니까? 다시는 얘도 와이원 다시 와이투 다시 그대로 가져가고 얘가 유원 더하기 유투 이렇게 된다는 건데 실제로 안 되죠. 그렇죠? 이렇게 가정을 하는, 가정을 하는데 실제로 이제 여기서 와이에프를 미분을 해볼게요. 실제로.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유원 와이원 다시 더하기 유원 다시 와이원 이렇게 되고, 그렇죠? 더하기 얘를 보면은 어 그렇죠. 유투 유투 와이투 다시 더하기 유투 다시 와이투 이렇게 되죠. 그렇죠? 왜냐 정리를 하면 유원 와이원 다시 이거하고 더하기 유투 와이투 다시 더하기 어, 유투 와이투 이거, 그렇죠. 나머지 남는 게 유원 다시 와이원 더하기 유투 다시 와이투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이게 와이에프 다시 그것도 와이에프 다시인데 이게 두 개가 같아야 되죠. 같으면은 와이에프는 얘가 와이에프가 되고 얘는 뭐가 얘는 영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왜냐 매개변수 변환법이라는 게 이제 어, 비제차이가 제차이하고 같다고 가정을 하고 푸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되죠. 그렇죠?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은 어 그렇죠. 와이에프 다시가 여기서 나오는 결론이 뭐냐면은 와이에프 다시가 유원 와이원 다시 더하기 유투 와이투 다시고 그렇죠. 그리고 유원 다시 와이원 더하기 유투 다시 와이투가 제로다. 그렇죠. 이렇게 나오죠. 와이에프 투 다시 이걸 한 번 더 미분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유원 와이원 투 다시 더하기 유원 다시 와이원 다시 더하기 유투 와이투 투 다시 더하기 유투 다시 와이투 다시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 y하고 와이에프하고 와이에프 투 다시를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그 원식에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죠. 원래식에다 집어넣으면은 원래식이 어떻게 되죠? 원래식이 원래식이 이게 제차 상미분 방정식이기 때문에 와이에프 투 다시 더하기 피와이에프 다시 더하기 큐와이에프가 알이 되죠. 그렇죠? 그 P하고 Q는 상수죠. 그렇죠? 상수고 Y 일 집어넣으면은 와이에프 투 다시는 유원 와이원 투 다시 더하기 유원 다시 와이원 다시 더하기 유투 와이투 투 다시 더하기 유투 다시 와이투 다시가 되고 P에다가 와이에프 다시가 이거죠. 그렇죠? 유원 와이원 다시 더하기 유투 와이투 다시 이렇게 되고 그렇죠? Q하고 와이에프가 유원 와이원 더하기 그렇죠? 유투 와이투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이게 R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저희가 유원을 묶어내면 어떻게 되냐면 유원은 묶어내면 얘 없애면은 와이원 투 다시가 되고 얘 없애면은 플러스 피와이원 다시에다가 그 다음에 얘를 없애면 플러스 Q에 와이원 이렇게 되고 그렇죠? 그리고 유투를 끄집어내면 유투가 여기 있네요. 그렇죠? 와이투 투 다시 더하기 이거죠. 그렇죠? 유투에서 피 와이투 다시가 되고 이게 없어지면 더하기 큐와이투 이렇게 되고 그렇죠? 남는 게 지금 더하기 어, 유원 다시 와이원 다시 더하기 유투 다시 와이투 다시인데 그렇죠? 이게 R이죠. 그렇죠? 근데 와이원하고 와이투는 제차 방정식을 해니까는 얘가 영이 되고 얘가 영이 됩니다. 그렇죠? 그럼 얘가 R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얘를 일 번이라고 하고 얘를 이 번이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일 번이 유원 다시 와이원, 그렇죠? 일 번이 어떻게 되냐면은 얘가 유원 다시 와이원, 그렇죠? 얘가 유원 다시 와이원 더하기 유투 다시 와이투가 제로, 이게 일 번이고, 그렇죠? 그리고 유원 다시 와이원 다시 더하기 유투 다시 와이투 다시 알이다. 이게 이 번입니다. 그렇죠? 일 번하고 이 번에서 뭘 구하냐면 U, 유원하고 유투를 저희가 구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유원을 구하려면 저희가 이제 유투를 없애야 되기 때문에 일에다가 어, 유투를 없애야 되죠. 그렇죠? 일에다가 와이투 다시를 곱하고, 그렇죠? 빼기 이에다가 와이투를 곱해서 빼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없어질 거고, 그렇죠? 그러면은 유원 다시에 와이원, 와이투 다시가 되고 빼기 이번에 와이투니까 유원 다시 와이원 다시 와이투가 되겠죠. 그렇죠? 이게 마이너스 알이 되죠. 그렇죠? 그럼 유원 다시를 끄집어내면 얘가 어, 와이원, 와이투 다시 마이너스 와이원 다시 와이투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이게 R이니까, 그렇죠? 얘가 뭐지? 얘가 Wronskian이죠. 그렇죠? Wronskian이니까 유원 다시가 마이너스 Wronskian분의 R이 되고 양변을, 그렇죠? 양변을, 아, 이게 지금 와이투를 곱하기 와이투가 되네요. 그렇죠? 와이투가 되겠죠. 그렇죠? 양변 적분하게 되면 어, 유원은 어떻게 되냐면은 integral 마이너스 Wronskian분의 알와이투의 dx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될 거고, 이제 유투를 구하면은 유원하고 유투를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유투는 일에다가 어, 이 유원을 없애야 되니까 와이원 다시를 곱하고 빼기 이에다가 어, 와이원을 곱해, 곱해야 되죠. 그렇죠? 곱하면은 빼면 어떻게 되냐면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유원이죠. 그렇죠? 얘가 아, 지금 얘가 없어지고, 그렇죠? 유투가 남으니까 유투 다시에 와이원 다시 와이투가 되고 빼기 유투 다시에 와이투 다시에 와이원 이렇게 되고, 그렇죠? 얘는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알와이원 이렇게 되죠. 그렇죠? 유투 다시에 와이원 다시 와이투 빼기 와이투 다시 와이원의 원이 마이너스 알와이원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Wronskian이 되니까 유투 다시는 Wronskian분의 알와이원이 되죠. 따라서 유투가 integral Wronskian분의 알와이원 dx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걸 정리한 게 밑에 건데, 먼저 와이에프를 이렇게 하면 와이에프 다시 이렇게 되고 이제 와이에프 투 다시가 이렇게 이렇게 되죠. 왜냐하면은 이게 와이에이치하고 같고 이게 와이에이치 다시하고 같다고 가정한 거죠. 이건 와이에이치 투 다시하고 같지를 않는데, 왜냐하면은 이것까지 같게 되면은 와이에프하고 와이에이치하고 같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비제차해라고 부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 대입을 해가지고 얘가 일 번식이었고 얘가 이 번식이었죠. 그렇죠? 그래서 하면은 이렇게 되고, 그렇죠? 와이 투는 이렇게 된다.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W는 이제 우리 앞에 됐던 이 Wronskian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한 문제 풀어볼 건데 이 문제를 가지고 매개변수 변환법을 어떻게 푸는지 한번 숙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매개변수 변환법이란 게 이제 비제차해가 제차해와 같은 형태를 가진다는 거니까 제차해 보통 구해야 되겠죠. 그렇죠? 와이에이치 투 다시 플러스 와이에이치가 제로니까, 그렇죠? 얘가 이제 상수죠. 계수가 상수니까 와이에이치가 exponential 함수로 우리가 가정을 할 수 있고 집어넣으면 이제 특성 방정식이 나오는데 특성 방정식이 어, 람다 제곱 플러스 이는 제로죠. 그렇죠? 그 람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i니까 그 사인 코사인 함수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어, 씨원 코사인 어, x 더하기 씨투 사인 일 곱하기 i니까 일엑스니까 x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와이에이치를 우리가 와이에프를 이렇게 이제 코사인 x 플러스 사인 x 형태가 되는데 얘가 유원, 유투가 되죠. 그렇죠? 유원하고 유투를 저희가 구하면 된다. 그렇죠? 구하면 되니까 유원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이제 아까 전에 마이너스 integral Wronskian 분의 R의 와이 원, 아, 와이 투 디엑스죠. 그렇죠? 이게 일이니까 이건 이가 돼야 되죠. 그렇죠? 디엑스가 돼서 Wronskian은 와이 원, 와이 투 다시 마이너스 와이 원 다시 와이 원 다시 와이 투니까 그렇죠? 얘는 이제 와이 원이 지금 코사인 x니까 코사인 x에다가 사인 x 다시에다가 빼기 어, 와이 원 다시가 코사인 x 다시 사인 x 이렇게 되니까 그렇죠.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이렇게 되겠죠. 얘는 얘가 코사인 x고 얘가 마이너스 사인 x가 일이죠. 일. Wronskian 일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유원은 어떻게 되냐면은 유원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되겠죠. 이 유원은 어, 그렇죠. 이렇게 돼서 유원 아까 전에 어떻게 되죠? 이게 sec x니까 아 sec x죠. sec x 아, 예, 그렇죠. sec x고 얘가 제로가 되니까 코사인 x, sin x 되고 그렇죠. 그 유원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integral r이 지금 sec x고 그렇죠. 곱하기 와이투가 뭡니까? 와이투가 이게 와이투고 와이원이었죠. 그렇죠? sin x dx 그렇죠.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 sec가 코사인 x니까 마이너스 integral 코사인 x분의 sin x dx 그렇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코사인 x를 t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sin x, sin x dx가 마이너스 sin x dx가 dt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어, integral t분의 일 dt가 돼서 그렇죠. ln t가 되고 그렇죠. 그러면은 어, 얘는 ln의 코사인 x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어, 유투가 어떻게 되냐면은 유투 같은 경우에는 유투는 integral Wronskian 분의 r의 와이원이니까 그렇죠? 어, 여기 Wronskian 일이고 integral sec x에다가 코사인 x dx니까 이거는 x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해가 어떻게 되냐면은 비제차 해는 유원이 아까 전에 ln 코사인 x, 코사인 x에 ln 코사인 x 이렇게 되고 그렇죠. 플러스 어, sin x, x, sin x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비제차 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게 비제차 상미분 방정식을 푸는 다른 방법, 다른 방법인 매개변수 변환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매개변수 변환법은 어, 저희가 비제차 해가 제차해의 형태를 취한다는 거고, 그러니까 제차 해로부터 비제차 해가 나오기 때문에 와이에이치와 와이에프가 비슷한 형태의 해가 되고 와이에이치 다시와 와이에프 다시가 비슷한 형태의 해가 된다. 그렇죠? 이게 제차는 와이에이치 투 다시와 와이에프 투 다시가 비슷한 형태가 안 되는데 그 이유는 이것까지 똑같이 되면은 우리가 제차해하고 비제차해가 같아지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계 비제차 방정식의 어, 비제차 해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